아, 졸라 아까워. 풀일캐 하나 더 있어야 되네. 이거 안 되네. 와, 졸라 아깝다. 이거 힐캐 딱 하나만 더 있으면 되겠다. 이게 또 풀일캐로 생빵하는 맛이 있죠, 형님. 아폴론 풀었지 일부러. 근데 아폴론 좀 먹어야겠는데 이거. 일단 나 먼저 두고 올게. 마시고 올게. 기다려봐요. 드링크 하나 가져올게. 미남이 복귀 언제 하냐고. 일단 나 뭐 마실 거 좀 가지고 올게. 야, 이거 아폴로만 안 먹으면 딱인데 이거. 대응은 생빵 되는데 힐이 있어서 이거는 힐 없어서 안 되네. 야, 아폴로 먹고 안 먹고 안 될라나? 일단은 크로노스 먹는 것이 보여줘야지. 아폴로 먹어야 되네. 아, 근데 눈티가 아닐까? 이러면 형님 임원 안 주셔도 되거든요. 제 거 제가 쓰면 돼요. 생빵이니까. 사지 귀하긴 하다. 맞아. 그 다음에 복귀 언제 하십니까, 미남씨? 미남생. 오랜만이네. 미남이한테 저번에 흑장미 자랑했는데 임마 답장 안 하던디? 많이 바쁜가 보네. 미남생? 야, 그리고 미남아, 그 뭐야, 드슬데빌 있지? 아, 아프다. 드슬데빌 그 랜덤이다잉. 무조건 남자 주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아무도 반응 안 해줘. 아씨발, 레버넌트 붙었나? 아, 잡으면 돼요. 잡으면 돼. 근데 형님도 좀 불안하신데. 나 일단 카톡 왔는데, 니아 형 봉피 티탄 왜 마지막에 죽나요? 그거 독 잘 풀어주셔야 돼요. 독 잘 푸셔야 되고, 고정 아니야. 랜덤이야. 여자로도 두슬 받아. 고정 아니야. 나도 이번에 알았어. 이번에 시청자분이 알려줬어. 티탄한테 마지막에 왜 죽냐면은, 근데 이거 왜 채팅으로 안 물어보지? 채팅으로 물어봐도 되는데. 카톡으로 많이, 은밀하게 많이 물어보는 사람들이 채팅으로 물어보는 게 더 좋습니다. 일단 방금 익명의 시청자분이 봉피 티탄 왜 마지막에 계속 죽나요 하는데, 그게 딱 그 피가 정석이 있어요. 독 걸리고, 그러니까 그 맞아요. 그 자폭할 때 딱 그 퍼센트로 내려가는 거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그에 맞는 피통을 만들어야 돼요. 피통을. 아까 그 피, 뭐, 그 스트마다 그 피 물어보신 분인가? 피 차이?
그거 체력이 좀 딸려서 그럴까? 디옵 받고 갔어요? 디옵을 받고 갔는데 안 된다. 그러면은 좀 레벨업을 좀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요. 아니면은 혹시 아킴 길드 가입했어요? 아킴 길드. 폭탄 그거 빡세요. 나도 한 번씩 죽어요. 폭탄 그거는 한 번씩 죽어요, 저도. 안 죽는 게 말이 안 돼. 한 번씩 죽게 돼 있어, 그거는 하다 보면. 좀 집중력 떨어졌을 때 많이 죽어. 이거 진짜 아폴로만 안 먹으면 개 좋은 것 같은데. 본골렘 생빵 이거 존나 맛있겠다. 아, 근데 대어가 더 맛있긴 하다. 그치, 그치. 아, 근데 미남씨 내가 그것도 실험했거든? 자폭 때 형님 모래무지가 있네. 4개 드리겠습니다. 형님 근데 다른 혹시 뭐 독대나 하루 캐리 올 수도 있거든요? 꼬장 올 수도 있어서요. 포춘 바사삭 조심하셔야 됩니다. 아니 그거 미남씨 그거 있잖아. 나도 있잖아. 무조건 만피인 줄 알았는데 만피 아니어도 안 죽을 때 있더라 가끔. 진짜. 그니까 그래서 죽는 건 노상관이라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미남씨 복귀 그립네. 아 맞아, 맞아. 그 동시에 걸리면 죽어. 막 독도 걸리고 자폭도 걸리고 퍼센트 내려가고 한 번에 이게 되면은 죽더라고. 안 죽는 경우도 있지만 죽는 경우도 있고 막 그런 경우. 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, 맞아. 좋습니다. 그 방금 카톡으로 물어보신 분 잘 들었죠? 예. 설명 잘 해줬죠? 아직 좀 부족, 이게 한 번만 더 해보세요. 해보고 계속 그게 한 번이라도 살지를 못한다. 그러면 엔간하면은 또 최선을 다해서 하신 거라서 좀 약간 좀 더 스트업을 좀 하시거나 피통이 더 있어야 돼요. 자, 시청자분들 중에서 주황인 사시는 분 싸게 주신답니다. <laughs> 근데 대부분 이제 파는 사람이 많긴 해가지고 제가 시청자분 난제 연결시켜 드릴게. 구하는 분이 있어요. <laughs> 그 와중에 주황이 파는 사람도 있고, 타이밍 보소. 형님 다음에 파실 때 톡 주세요. 오케이. 이거 아폴로만 안 먹으면 진짜 괜찮은데 이거. 아, 아, 형님 맞네. 알겠습니다. 오케이. 다음에 파실 때 톡 주세요. 이거 형님 그냥 딱 말할게. 이거 생방 하는 거 좀 별론 것 같네. 공성장으로 할게요, 형님. 이거 렉 걸고 쳐야겠다. 진짜 이제 에어컨 좀 끄자. 춥다. 좋습니다. 아, 딩딩. 세크 좋지요. 이거 나 공성장으로 가야겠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잡고. 내 형님도 작업하셔야 되니까. 근데 꼬당 100% 오거든요. 지금 내가 이렇게 up 하는 거 달달해가지고 무조건 올 거야. 아, 이거 안 꼈네. 아, 그래. 방어가 좀 딸리더라. 가셨나? 잠깐만. 이거 잘하면 생방 되겠다. 방어가 좀 별 딸렸거든. 방어가 높아야 돼. 잠깐만요. 이거 될 것 같아. 형님, 힐 줘보시겠어요? 풀 힐? 이거 방어 높아져서 될지도 몰라요. 안 되나? 세크에 잠업 잡는 게 훨씬 낫습니다. 재훈 형님 캐릭으로 작업할 때는 그게 낫습니다. 이거 그냥 렉치로 가야겠는데. 빡세네. 앞으로 먹어야 돼. 아, 그거 나중에 좋습니다. 레벨업 달달하이. 달달하이. 좋다. 아, 근데 빡세다. 형님, 그냥 공성장 껴야 될 것 같습니다. 인정? 이거 그냥 이거 렉 걸어서 칠게, 형님. 답이 없다. 너무 아프다. 아이씨. 끝에서 칠 거거든. 일단 렉만 먼저 걸어놓고. 됐고. 노시의 사장님. 됐다. 요 자리 좋다. 요래서 다 꼈나 템을? 오케이. 공성장 딱 끼고. 근데 임원은 못 써요. 이렇게 하면은. 이렇게 레벨업 가보자고.
그렇지, 뽀록성 피하기도 있어. 맞지. 미남씨 예전에 티탄작 많이 해봤지. 근데 복귀 언제 하는지 얘기는 안 해주네. 그래 편하게 보고. 다른 게임 요즘 뭐해? 미남씨. 잭님이 채팅 쳤네. 자폭 어떻게, 자폭 저거, 자폭 어떻게 보면 기캐로 할 때는 무조건 맞고 합니다. 안 맞을 수가 없어요. 피할 수가 없어요. 그거를 이제 맞고 약질까지 한다 생각해야 돼요. 마지막 자폭 그거는 맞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. 뭐 인캐분들이야 뭐 피할 수 있겠지만은 기캐로는 피할 수가 없죠. 어차피 마지막 때릴 때 터지는 거기 때문에. 밀교도 오강생님이 복귀할 맘 있다고? 어이, 그래. 그래, 천천히 해. 그래, 알았어. <laughs> 또 전에 또 밀교도 껴봐가지고 또 아이고야. 오가 아니면 또 이제 안 한다 마인드네. 알겠습니다. 좋습니다. 일세 지우이 본골렘 레벨업. 지금 신성량 안 먹어도 돼. 지금 안 먹어도 돼. 레벨업 달달하다. 진짜 스트 까는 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진짜 안 오른다. 와 근데 진짜 크로노스, 할사탕, 경험치 2배, 레아의 행운 금민지 50. 50이면 잘 떴는데 이거 2배 떴으면 레전드인데. 아 리니지 하다 하라니까 컨하기가 귀찮아서. 리니지는 솔직히 자동 사냥이지. 근데 리니지도 아 지금 모기한테 물렸나? 리니지 M 같은 경우는 보면은 아 렉 이게 이 공속 맞추기가 빡세. 이거 요거 끼니까 안 풀리더라. 아까 다시 해보겠다. 아 이거 근데 벗고 아니라 쌀이 편하게 넓은 데서 또 팔고. 아닥 좋았어. 메틴은 올 수정입니다. 아 수동. 아 아까 손가락 모기 물린 거 존나 건지럽네. 레벨업 달달하다이. 달달하다이. 자 지금 형님들 풀 근성이라 보시면 돼요. 풀 근성. 퀘스트는 요겁니다. 근근추. 근근추.
4차 돌 놓고 있습니다. 피라 상자사는 아닙니다. 세크한테도 줍니다. 재훈삼아. 세크도 줍니다. 봉고렘 달달 달달 개달달 개달달 <laughs> 달달하다이. 요 맛이지 요 맛이지. 어이. <laughs> 녹음 잘 나오고 있나? 예예, 캐 제가 조금씩 넣고 있습니다. 미남 동생. 예예예. 딱 5차까지 깔끔하게 하고, 나 목표가 이게 600인데 int 까고 싶어서 오늘 해골 풀었거든요. 근데 해골이 레벨 낮잖아요. int가 안 오르더라 형님들. 혹시나 해서 내가 혹시나 될까봐 해골 풀어서 아까 또 쳐봤거든. 안 오르더라. 레벨이 안 맞아서. 그 해골이 레벨 낮거든. 이거 솔직히 투습에서 해골 풀고 up이 된다 했으면은 int up해도 600 금방 찍을 것 같은데. 경험치 2배 딱 하면. 그 400 룰, 레벨 400 룰 그것 때문에 안 쳐. 자, 이게 형님 한번 제가 임원 안 받고 해볼게요. 감사합니다 형님. 이게 좀 이게 안 풀리게 딱 세팅하는 게 법이 있거든요. 이게 보면은. 형님 감사합니다. 형님 작업하시죠 형님. 경손실인데. 감사합니다. 와 형님 근데 반응 속도 바로 있으시네. 감사합니다 형님. 이게 일단은 좀 공속 맞춰봐야겠다. 이게 안 풀리는 공속이 있어. 이게 맞추면 이게 너무 느려도 풀리고 너무 빨라도 풀리거든요. 딱 맞아야 돼. 그게 종족마다 다 달라 형님들 이게. 밑둥 한 마리 맞으면서 그냥 치시. 저 얘기하시는 거 아니죠 지금? 전 아니겠죠? 잉? 오케이. 뭐 왔나? 뭐 템이 떴네. 빨조가 왜 떴지? 어이. 아 인터. 아 맞네. 아, 와, 씨, 석호동생 개천재인데? 맞아, 맞아. 너무 빨라도 XS, 느려도 XS. 좋습니다. 에러 쓰면서 그치, 그치. 가보자. 야, 존나 안 오른다. 이거 봉고렘이 대우보다는 스트가 더 잘 올라요. 진짜 안 오른다. 이래서 경험치 2배 할 때는 진짜 업하기가 싫다니까 진짜. 아니 방치 모드로 냅두든지. 이거 임원 딱 안 받고 딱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다.
응. 아, 그거 생각 못했어요. 그냥 그 기습에서 썬더볼트로 잡을 생각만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이 캐릭이 지금 썬더를 안 배웠어요. 그래서 포기했어요 그냥. 아, 풀 공군인데 갑옷이 약간 좀 모자라요. 갑옷이. 그리고 솔직히 이거 이제 임원 안 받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하긴 해야 돼. 혼자서 많이 치니까 이거는. 계속 봐야지. 달달하다에. 야, 너무 안 오른다 근데 진짜. 와, 눈, 그니까 딱 눈에 보이게 안 오르네. 이 보면은. 와, 진짜 존나 안 오르네. 진짜 오르는 거 눈에 보이세요 형님들? 지금 그다음 경험치 2배라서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보이십니까? 아, 예. 조금씩 감 찾아야겠다. 리넴 한 마리에 0, 와, 오지가 안 오르네. 뭔가 지금 근데 보디가드 있는 느낌. 좋습니다. 아, 이거 스트 1% 꺾는 것도 존나 빡세다. 오메, 이거 경험치 2배 아니었으면은.
근데 형님들 지금 스택 비율이 좀 의미 없긴 해요. 뭐 아무도 얘기 안 하셨지만은 이거 보면은 이 캐릭 덱스가 워낙 높잖아요. 그래서 어떤 걸 쳐도 나름 스트가 좀 잘 오를 겁니다. 이 캐릭 자체가 스트가 덱스보다 훨씬 낮으니까. 뭐 훨씬 아닐 수도 있는데 100 넘게 차이 나잖아요 지금. 덱스가 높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비율은 스탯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형님들 이거 어느 정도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작업하러 가죠. 작업하고 이거 레벨업 하는 거는 제가 또 지금 또 따로 하겠습니다. 인정? 어이. 이거 보는 거 재밌어요? 잠 오지 않습니까? 레벨업 하는 거? 근데 이게 레벨업 하는 것도 보는 게 이게 또 한 10분, 20분 보는 거 딱 괜찮아. 오래 보면 좀 피곤하고. 근데 리넴도 레벨업하기 빡세네. 그렇지, 안 풀린다. 이거야. 이 공속이네. 이게 근데 라딘사가 존나 4대가 안 맞아. 월북 먹으면 안 풀리는데 라딘사가 이렇게 좀 4대가 안 맞아. 자, 살아계신 분 있습니까? 미남상, 소코상 두 명 살아있고, 재훈사만 살아있고, 그 다음에 제트카니 오랜만입니다. 어서오세요. 스트꺽자. 아씨, 레몬트 붙었네. 잣됐네. 이게 아무튼 이게 존나 더 좋은 자리 가야겠다. 형님 안 되겠다. 여기 말고 딴 자리 가야겠다. 상곤 형님 업 잘하고 계십니까?